여름이 되면서 지리산 풍경이 많이 달라졌겠어요?
아우, 진짜 온 산 허리들이 정말 푸르름으로 가득 차고요.
예, 예. 아,
그 에너지가 너무 좋아요.
좋겠다.
이렇게 도시에서 음악 활동하다가 딱 거기 들어서면은 코가 빵 뚫립니다.
네네. 음, 부럽다.
<laughs> 부러우시죠? 아, 이 어떻게 해, 이거.
예. 자, 그런데 이 자연에 대한 이야기라면 김덕희 씨뿐만 아니라 배일호 씨도 하실 말씀이 많으실 것 같은 게 신토불이 가수로 알려지신 분 아니에요.
<laughs> 예. 네. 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 제목 때문에 그냥 따라갑니다.
네. 배일호 씨 데뷔곡이 그 신토불이일 걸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이 데뷔가 언제인가요? 신토불이 데뷔로 했다면은 하신 게.
어, 신토불이 전에 예, 노래 세 번 앨범, 앨범이 나왔었어요.
네. 아, 그렇구나.
팔십 년대 나왔는데 그게 이제 다 이제 그냥 뭐 시, 시세말로 말하면은 어, 농사가 망했죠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, 뭐, 어, 그때 바바바라는 노래가 있었는데
<laughs> 아, 그, 농, 예,
아, 아, 아.
바바바 바람 따라 구름 따라 뭐 됐네 됐어 이런 뭐 곡이 세 개 앨범 나왔는데 잘 안 됐었죠.
아, 아, 아. 네. 네. 그럼 신토불이가 소위 뜬 게, 그게 언제죠?
뭐 신토불이가 이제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예, 나왔는데요.
구십이 년? 네.
구십일 년 뭐 십일월 달에 나왔었는데 이제 앨범은 시, 뭐 구십이 년으로 나왔을 거예요, 아마요.
음.
네.
나왔는데 뜨기로는 한 구십, 음, 한 사, 오 년, 한 이 년 후에 떴을 거예요.
네. 아.